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이 문제를 함께 살펴볼게요. 블럭 B를 힘 P로 밀었을 때 밀었을 때 스프링 스프링이 저항을 하고 있고 저항을 하고 있고 거리 S만큼 두 번째 스프링까지의 거리가 S만큼 떨어져 있습니다. 그럼 힘 P로 밀었을 때 거리 S까지 S까지 여기까지 걸리는 힘을 피 제로라 했을 때 그때는 이 스프링 케이 원 스프링 하나만 저항을 합니다. 그래서 피오는 케이 원 거리 S가 되고, 그럼 블록 여기까지 딱 왔을 때 왔을 때 왔을 때 P는 P는 케이 원 X인데 여기 X가 S 영보다 크고 X가 S와 같고, 그때 힘, 힘은 영보다 크고 피 제로보다 같거나 작고, 이 블록을 하중 P로 이렇게 밀었을 때 블록이 여기, 여기까지 왔다가 여기서부터 이 안쪽으로 밀리게 되면 케이 투 스프링, 케이 원 스프링, 케이 투 스프링 모두 함께 같이 저항을 합니다. 세 개의 스프링이 압축을 받을 때 그때 강성은 케이 원 플러스 케이 투인데 케이 투가 두 개, 케이 투 스프링이 두 개, 그때 거리, 거리, 변형된 거리, 거리는 X, X, X만큼 간 거리에서 S, X 마이너스 S가 됩니다. 여기까지는 피오만 작용을 하고 요 세 개가 작용, 저항을 하려면 거리는 X 마이너스 S입니다. 이때, 이때 세 개의 스프링이 압축이 걸리, 압축력을 받을 때 힘 P는, P는 피 제로, 피 제로 플러스 케이 원 플러스 케이 투 스프링 두 개 곱하기 거리 엑스 마이너스 S 그리고 피 제로는 피 제로는 케이 원 에스, 케이 원 에스 식을 이렇게 해서 풀면, 풀면 그래서 케이 원 에스, 케이 원 에스 지워지고 케이 원 투 케이 투 엑스 마이너스 투 케이 투 에스가 됩니다. 이때 힘은 세 개의 스프링이 압축을 받을 때 힘입니다. 그럼, 그럼 힘과 변위의 관계를 그래프로 그려보면 S만큼 이동했을 때, S만큼 이동했을 때 힘은 피 제로가 되고 이때의 기울기, 기울기 S는 스프링의 강성 케이 원입니다. S까지, 거리 S까지 이동했을 때는 이 스프링만 작용합니다. 그럼 거리가 이에스 갔을 때, 거리가 S에서, S에서 거리가 이에스만큼 가게 되면, 이에스만큼 가게 되면, 가게 되면 그때 하중을 피 원이라 했을 때, 피 원이라 했을 때, 피 원이라 했을 때, 거리 이에스 갔을 때 하중 P를 피 원이라 했을 때, 이 식에서 X에다 이에스를 집어넣으면, 집어넣으면 피 원은 이 곱하기 케이 원 플러스 케이 투 곱하기 거리 S가 됩니다. 그래서 그래프로 그려보면 여기서 이렇게 되는데, 이 슬로프 기울기는, 기울기는 케이 원 플러스 케이 투 네, 곱하기 두 개. 기울기는 이렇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럼 전체 이 구조물의 에너지는, 에너지는 삼각형 면적, 사각형 면적, 요 삼각형 면적이 U, strain 에너지가 됩니다. 그래서 strain 에너지 유원을 구해보면 S가, 어, X가 거리 이에스, 이에스일 때, 이에스일 때 변형 에너지는 삼각형 플러스 삼각형 면적, 사각형 면적, 사각형 면적. 그래서 이분의 일 피 제로 S 플러스 피 제로 거리 이에스 마이너스 S, S 삼각형 면적 이분의 일 피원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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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피제로 곱하기 거리 S 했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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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피제로 S 플러스 이분의 일 피원 에스고 피제로는 우리가 앞에서 피제로는 피제로는 케이원 에스니까 케이원 에스 제곱 플러스 이 식을 이렇게 풀어보면은 풀어보면 피제로가 케이원 에스였으니까 곱하기 했으니까 케이원 에스 제곱이 되고 플러스 이분의 일 피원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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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S니까 곱하기 S, S 제곱이 됩니다. 그래서 식을 풀어보면, 계산을 해보면 이케이원 이케이원 플러스 케이투 에스의 제곱, 이게 변형 에너지가 되는데 변형 에너지가 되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strain 에너지 strain 에너지 strain 에너지는 우리가 알고 있는 strain 에너지는 우리가 알고 있는 strain 에너지는 P 델타 over E, 이 면적인데 실제 이 구조물의 변형 에너지는 이렇게 돼서 차이가 요만큼의 차이가 있습니다. 요만큼의 차이는 요만큼의 차이는 이 구조물의 선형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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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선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울기가 틀려서. 그래서 이 기울기에 의한 차이만큼의 에너지가 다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구조물을 비선형 구조물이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만약에 그래서 델타가 델타가 이에스 변 델타가 이에스일 때 이에스일 때 P 델타 over E는 이분의 일 P 델타인데 이에스고 이에스고 피원 에스 피원은 피원은 그럼 E 가로 케이원 플러스 케이투 가로 닫고 곱하기 S의 거리의 제곱. 그럼 요 식과 요 식이 다릅니다. 요, 요 값은 아래 면적, 요 값은 요 면적.